안녕하세요. 건강정보 큐레이터 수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과일 중 하나인 레몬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하체가 차서 그런지 자궁과 방광에 염증성 질환에 자주 걸렸었는데요. 이때 병원 의사 선생님이 비타민을 잘 챙겨 먹거나 레몬물을 만들어서 수시로 마셔보라고 권하셨어요. 레몬에는 대표적인 비타민 C와 비타민 비 원에서 비 식스 그리고 엽산이 들어있고 구연산 무기질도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레몬물을 열심히 만들어서 마셨었는데 맛도 있고 피로도 줄고 컨디션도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신랑이 대상포진에 걸렸을 때 제가 레몬물을 만들어줘서 매일 마셨는데 대상포진이 금방 낫고 좋아졌었어요. 아무래도 레몬의 항산화 성분 덕분인 것 같더라고요. 레몬은 우리 몸에 여러 가지로 좋은 효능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고 레몬물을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면역력을 증진시켜줍니다. 레몬에는 비타민C, 아스코르빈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항산화 작용을 해주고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한 연구에서 비타민C가 감기 치료와 예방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코로나가 한참 유행했을 때 비타민C가 치료에 도움을 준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사먹기도 했었습니다. 이. 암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레몬의 리미노이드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노화와 암 발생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 리미노이드는 감귤류 과일에 아주 풍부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감귤류 과일을 먹는 사람들의 암 발생 확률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외에도 시험관 연구에서 레몬의 화합물이 암세포를 죽였다는 결과도 보여줬습니다. 삼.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레몬의 비타민C는 노화를 방지하는 항산화 물질로 기미, 피부 주름, 건조한 피부 등에 효과적입니다. 한 실험에서 감귤류 음료를 쥐에게 투여했는데 피부 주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의 콜라겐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콜라겐과 비타민C를 같이 먹으면 피부가 좋아지고 인체의 콜라겐 생성에 전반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사. 빈혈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레몬 자체에는 철분이 많이 있지는 않지만 우리 몸의 철분 흡수를 높여줍니다. 그래서 철분이 많이 포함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몸에 철분을 보충하기 쉬워집니다. 소고기 스테이크를 레어로 드실 때 레몬을 뿌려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오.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레몬은 백 그램당 삼십 킬로칼로리로 비타민C가 칼로리 소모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칼로리를 소비시켜줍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레몬물을 챙겨 마시고 있습니다. 육. 알레르기 천식에 도움을 줍니다. 알레르기나 천식은 소화력에 문제가 있어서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레몬이 소화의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력을 좋게 해줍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천식을 막는 작용을 합니다. 보통 밀가루 음식 많이 드시죠? 이 밀가루 음식이 사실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주범 중 하나입니다. 밀가루 음식을 끊지 못하고 즐겨 드신다면 레몬물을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팁을 알려드릴게요. 체했을 때 레몬물 마시면 체기가 내려가는데 도움을 줍니다.
칠. 입냄새 제거와 몸속에서 나는 악취도 없애줍니다. 아침에 양치하기 전 입냄새가 많이 나죠? 이때 일어나자마자 입가글을 하면 입냄새가 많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외출했을 때 양치를 못하는 상황이라면 이때도 레몬물 가글을 하면 입냄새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레몬물을 드시면 몸속에서 나는 냄새도 많이 없애줍니다. 이 외에도 레몬은 해독작용을 해서 몸의 노폐물과 중금속을 해독하는 역할도 해줍니다. 그리고 결석을 예방 또는 용해해주고 통풍의 요산도 용해해줍니다. 이렇게 좋은 레몬물을 어떻게 만들어 먹으면 좋을까요? 레몬물을 만드는 방법과 하루 섭취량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연치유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자연치유에 대해 정보를 알려드리고 함께 건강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워낙 골골하는 상태라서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공부하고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함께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